자, 현 시각이 10시 32분입니다. 자, 오늘 주가가 위로 둘 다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5포인트 상승을 주고 있고요. 코스닥이 8포인트. 근데 코스닥이 지금 0.78, 상승률이 0.78, 굉장히 강합니다. 8포인트. 자, 얘가 밑으로 갈 땐 don't go away, 도망가지 마라. 어제 이 코스피는 장중에 마이너스 20포인트까지 빠졌다가 마이너스 6포인트까지 돌려놨죠. 오늘은 플러스고요. 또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제 마이너스 4포인트에서 소폭 플러스, 오늘은 아주 강합니다. 내려갈 땐 don't go away, 도망가지 마라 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현재 주가 흐름은 7월 달에 만약에 주가가 조정받으면 여러분이 상향선 열차에 올라타지 못했던 분들은 올라탈 수 있는 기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이렇게 조정받을 때 여러분들은 뭘 하시면 되냐면 내려갈 때는 밑으로 레버리지를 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코스피도 레버리지가 올라가고 있고요. 코스닥도 레버리지가 올라가고 있네요. 매수했던 거. 얘는 앞에 고점 향해서 가죠. 위로 올라갈 때는 일부만 조금 연챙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내려갈 때 또 매수입니다. 왜? 리미트 공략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don't go away. 도망가지 마라. 도망가지 마라. 라는 겁니다. 흐름이 역시 상향선 흐름에 살아있기 때문에 얘는 괜찮게 흘러가는 이런 패턴의 모습을 현재 주가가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죠? 아주 제법 의미 있게 주가가 상향선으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오늘 주요 종목군단들 어떤 종목군들이 탄력적으로 움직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오늘도 보시면은 소부장 종목군단들도 굉장히 강하게 주가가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또 여기 보면 뭐 인터파크라든지 뭐 디오라든지 이런 종목군들도 3일째 올라갑니다. 그런데 꾸준하게 올라가는 정말 박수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딱 들으시면 뭐 얘기하기 전에도 이미 알 겁니다. 바로 뭡니까? 여기 보시면 효성 첨단 소재 한번 보시면 정말 대단한 상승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실 겁니다. 효성그룹 자체가 아주 주가가 강하게 뻗어 올라가는 이런 패턴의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도 야, 정말 도대체 너의 끝은 어디냐라고 할 정도로 이 효성그룹 종목군들이 또 오늘 효성 첨단 소재가 8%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요번 달입니다. 요번 달만 지금 주가가 39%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누차 이렇게 매매 공시까지도 공개했었습니다. 이건 99.99죠. 바로 그걸 99.99다라고 얘기하죠. 그죠? 장대 양봉을 포함한 적삼병. 여기서 샀어도 얘가 정말 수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더군다나 이 수소경제 그러면 바로 효성그룹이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드렸는데 뒤를 이어서 여러분들 국고치에서 또 추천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후성이죠.
그죠? 후성. 이건 뭐 저희 회원님들도 이거 좀 티크로도 다 잡은 좀, 어우, 얘도 <laughs> 대단합니다. <laughs> 얘가 오늘이 목요일인가요? <laughs> 그죠? 여기 지금 국고쇼 나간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할 수 있는 기회를 줬고요. 하루 이틀 3일 4일 연속 뻗으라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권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역시 이런 것들은 기후온난화와 관련돼서 요새 보면요, 비가 오는 날수는 줄었지만 한번 비가 오면 엄청나게 옵니다. 이것은 지금 태양열을 받았을 때 지구가 일정한 부분 반사를 되는데 그 반사판의 역할을 하는 것이 뭐냐면 빙하입니다. 근데 이 기후온난화 때문에 빙하가 녹다 보니까 지구가 점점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지구에 구멍이 뚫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엄청나게 폭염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 이런 종목군들이 올라가고 있고요. 오늘은 조정받고 있지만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공략했던 파스코 같은 경우도 강하게 올라갔던 이유가 바로 그거였습니다. 이것도 내려갈 때 역시 저점에서 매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 주변적인 종목군들 역시 굉장히 강하게 뻗어 올라가는 모습을 주고 있고요. 뭐 효성그룹 종목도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에코프로도 덜 갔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모양새가요. 다 이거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이런 것들 전부 다 모양새를 만들면서 위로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요. 옆에 이렇게 누웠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 잘 보십시오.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은 보고 계시다가 이런 종목을 보고 계시다가 이제 눌러줬을 때, 그러니까 명단을 딱 어떤 종목인지 명단 확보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있잖아요. 그럼 다시 밑으로 조정을 줬을 때 이런 종목군들은 매수 플레이가 괜찮다라고 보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소부장 종목군들 기본적으로 4차 산업의 중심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소부장 종목군과 자동차 부품 종목군들 이거 보라 했습니다. 상아프론테크예요. 이거 이제 시작하죠. 그죠? 이제 시작한 종목이잖아요. 그죠? 주가가 밑으로 눌렀을 때. 그러니까 이건요, 뭐 늦지도 않았어요. 뭐 ENDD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갔다 밀리잖아요. 오늘만 날이 아니죠. 그 다음에 쉬었다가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쉬었다 올라가고 쉬었다 올라가고 쉬었다 올라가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보면 여기 뭐 두산 같은 이런 종목군들도 올라가죠. 굉장히 강하게 올라갑니다. 흐름 자체를 보시면은 뭐 효성그룹도 이렇게 올라가지고, 그래서 상향선 흐름을 모습을 타는 종목군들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보는 게 좋다라는 판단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중에 여러분들이 하락 조정을 위해서 쏠만한 종목이 뭐냐 있느냐 하는 겁니다. 웨이스토리 같은 거요. 이런 것들 요거 밑으로 조정받으면 하단에서 저점 매수가 있고요. 원익 PNE 요건 아침에 이미 마이너스 조정받았네요. 그죠? 근데 롯데정밀화 요건 지금 현재 흐름을 보시면은 굉장히 모양도 좋고요. 또 2분기 실적도 굉장히 호실적 예상된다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모두 좋습니다. 항상 명단을 확보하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것도요. 장중에 마이너스 나왔을 때 좋죠. 플래위드도 요거 마이너스 때 매수가 좋습니다. 그죠? 효성은 보합까지 갔었고요. 효성중공업은 마이너스까지 왔었네요. 얘는 지금 마이너스예요. 효성 신소재. 이런 거 명단 확보하십시오. 명단 확보하셔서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습니다. 효성, 코스모 신소재 마이너스 왔다가 올라가고 있죠.
제비, 요거 강남 제비스코도요. 요런 때도 마이너스에서 매수 플레이가 괜찮습니다. 그죠? 조정을 줬을 때는 흔들 때마다 매수에다 무게중심을 두시면서 공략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마이너스 주는 종목에서 보시면 요거 ISC 같은 것도 올라갈 때 매달리는데 얘도 지금 내려오면 여기가 앞에 고점을 돌파한 데 조정이기 때문에 ISC 이런 종목들도 명단 확보하시면서 베팅 전략을 구사하시면 상대적으로 모양새가 괜찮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수 플레이에다가 비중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장은요, 일단 가장 먼저 기본적인 그 흐름의 모습은 내려갈 때마다 찬스라는 거죠. 우리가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리미트 공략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려갈 때마다, 이것도 어제도 내려갔었죠. 어제도 이렇게 내려갈 때 don't go away, 그죠? 이것도 내려갈 때 don't go away, 도망가지 마라. Don't go away, 도망치지 마라. 여러분들 얘가 이렇게 지금 델타 변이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고, 그 다음에 또 CPI가 어쩌고저쩌고, 또 어제 사실 CPI 때문에 어제 빠졌다기보다는 어제는 30년, 어제도 점심방송에 말씀드렸지만 30년짜리 이 국고채 이 경쟁률이 치열하지 못했다 그래서 빠졌잖아요. 또 오늘도 얘가 지금 보시면 뭐 1분 올라가고 1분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제롬 파월은 도대체 뭐라고 했느냐? 제롬 파월은 여전히 현재 이 금융정책을 그대로 유지할 것을 여전히 신하했죠. 소위 금융정책의 완화적인 기조를 재확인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조기 긴축하면 어떻게 하냐? CPI가 5.4, 근원 CPI가 4.5. 이건 지난 2008년 이후에 무려 13년 만에 처음이다 해서 조기 긴축에 대한 우려감이 컸습니다. 하지만 제롬 파월 의장은 여전히 이 통화정책 의회 지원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여전히 지금의 이런 정책들을 그대로 가져가겠다. 물론 만약에 이런 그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들이 달라지게 된다면 그때 당연히 바꾸겠다. 이거 뭐 얘기 하나 많아. 당연하죠. 근데 중요한 것은요, 상당한 추가 진전. 그냥 2%가 아니라 우리가 average inflation targeting이잖아요. Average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보기에도 상당한 추가적인 진전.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뭐랄까요? 물건값이 올라가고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물가가 올라갔다 그러지 이걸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지 않거든요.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은 물가가 상승하는 것이 그게 지속적인 방향성을 가졌을 때 우리가 그걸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그거조차도 그 인플레이션조차도 상당한 추가 진전하는 것은 그것도 추세를 가질 때 이때라는 거죠. 근데 뭐라고 했느냐? 상당한 추가 진전을 달성하기에는 여전히 멀었다. 이게 Fed의 의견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물론 너무 많이 오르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추세가 지속되면 Fed는 전면적으로 정책을 변경할 거지만은 중요한 것은 두 가지가 중요하다. 두 가지가 중요하다. 하나는 상당한 추가 진전. 두 번째는 그래 알았어. 만약에 그래 테이퍼링 실시할게. 근데 테이퍼링 실시하더라도 notice를 많은 안내, notice를 제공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인플레이션은 결국은 하락할 것이다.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한 거고요. 그 다음에 Fed에서 1200억 달러를 사줄 때 800억은 국채, 400억은 MBS, 주택저당 증권 요걸 매입을 하잖아요. 근데 최근에 MBS 매입하고 최근에 미국 주택가격 급등하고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고용 개선이 되려면 아직까지 갈 게 멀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장은 위로는 올라갈 때는 여전히 매물 소화는 거쳐야 되겠죠. 하지만 여전히 흔들면서도 주가는 위로 위로 don't go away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매수 중심의 포지션을 유지해가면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소부장 종목이라든지 세상을 바꾸는 종목에다가 투자하시면서 그러면서 내려갔다가 다 찬스에서 줍줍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서 직중 고점 들어가면 그건 당연히 물량 소화 과정 거쳐야 되겠죠. 그건 좀 조심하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여전히 흐름의 모습은 살아있는 흐름의 모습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알람, 그 다음에 구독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명단을 확보하신 다음에 요 명단 위에 있는 걸 조정받을 때 요 중에서 저희가 관심주가 나갑니다. 또 이 앞에도 어제도 명단 했던 거 있죠. 오늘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앞에 것들도 꾸준하게 보면서 어떤 종목군들이 견조하게 움직임을 갖고 있는가 하는 것을 저희가 보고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부자 되길 기원합니다. 작년도 저희랑 포커스 같이 하셔서 2 years 같이 하셨던 분들 감사 말씀드리고요. 여전히 리미트 공략의 찬스는 진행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시 반에 뵙겠습니다.